돌려? 돌을 치워? 더 조심해. 그러니까 발톱이 아프지. 바보. 오늘 할 일은요. 이게 지금 언제 버전이지? 7월 11일 버전이잖아요. 여기 있는 아이들, 얘네들이 암컷 이제 젖떼기를 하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완전한 성숙이를 하기도 애매한 애들이거든요. 얘네를 여기로 옮길 거예요. 여기 칸을 완전히 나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여기로 옮기고, 여기가 지금 F 시리즈 칸이거든요. 여기 이 새끼들 얘네들을 다 잡아서 여기로 옮길 건데, 얘네는 지금 암수가 섞여 있고 저희가 얘네는 F 시리즈까지는 귀표 작업을 안 하다 보니까 그 개체 관리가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일단 여기로 옮기고 얘네도 이제 귀표 작업을 할 거고요. 그것만 하면 돼요.
처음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아, 헉, 어머, 염소가 많네요.
염소 얼마 없는데요?
여기 많은데요.
아니에요. 75마리밖에 안 돼요.
아, 그럼 많죠.
74마리인가? 뭐가 많아요. 먹고 싶은 것도 못 먹는데요.
아, 그래요? 왜요?
염소가 안 팔려요.
어머, 어떻게 해요, 그럼?
<laughs> 아, 빨리 이제 인사해, 아빠. 잘 지내셨어요? 해봐. 아빠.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머,
안녕하게네.
<laughs>
어머, 사장님이 참 수줍어하셔.
우리 사장님은요,
네.
맞네.
모르는 사람 앞에서만 말이 많아져요.
아, 그래요?
네, 아는 사람들하고 말을 안 해요.
어머, 그럼 저는 아는 사람인가요?
에.
아, 그랬어요?
네, 이제 연기 그만하시고요.
네, 네, 네,
오늘은요, 그 염소 옮기는 걸 할 거고요. 사실 아빠가 뭐 이런 것까지 찍냐고 했는데, 이런 거라도 안 찍으면 정말 영상을 찍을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거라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이런 게 뭐예요?
그런가.
아니, 사실 왜냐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찍어드리고 싶은데 웬만한 걸 다 가르쳐드리기도 했고, 무엇보다 영상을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동안 영상을 잘 못 찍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엄마가 어쩐 일인지 아주 흔쾌히 본인이 <laughs> 찍어주겠다고. 근데 이제 또 아직도 이렇게 찍고 있어서 <laughs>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엄마가 찍어준다고 했을 때 부지런히 찍어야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1시간에 떠들면 한 5분 정도 쓸 것이 있을 것이다. <laughs> 아무튼 진짜 제가 힘들게 살고 있어요, 여러분.
아, 슬픈 현실이에요. 노노노노.
제가 영상을 안 찍고 싶어서 안 찍는 게 아니에요. 전 진짜 다 찍고 싶은데 안 도와줘요.
아니에요.
아빠 봐봐. 아빠 이렇게 막 비협조적으로 나오지. 엄마는 막 맨날 막 승질만 내지.
오, 너 성질을 내.
여기 하나.
웃겨, 진짜.
가지고 이제 지금은 염소를 여기, 엄마 여기 찍어봐. 여기 있는 애들을 여초칸으로 달려가게 만들려고 아빠가 지금 길목을 설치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르르 우르르 집어 넣을 거거든요. 그거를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엄마 또 이렇게 찍고 있어가지고
아, 움직이니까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네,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나도 내가 전문가가 아니고.
알았어요. 끊으세요. 끄세요. 위험 감지.
이리 와.
차라리 목줄로 하는 게 낫지 않아?
에?
저 목줄로 하게 낫지 않냐고. 그게 힘 빼 하지 말고.
올라간다. 이리 와. 근데 빨리 오야지, 새끼야.
아이고.
결국 이렇게 갑니다. 자, 자, 옳지.
<laughs> 결국 몸으로 때우기로 했습니다.
점순아, 점순아. 오, 왜 그래? 꼈어?
빨리 가. 에? 앉아, 빨리.
쟤 좀 봐. <laughs> 저거로 목 빼고. <laughs> 요 문 닫았잖아.
문 열어야지.
나를 가둔다고? <laughs>
<laughs>
아이.
엄마?
너라도 가둬야지. 거기다 비었은 게. 아이고.
안녕, 염소야. 수컷 염소야. 합사.
가둬.
일로 와.
성공.
가둬.
자, 이제 F 시리즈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앉아. 가. 가. 괜찮아. 괜찮아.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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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봐. 가. 가. 그렇지.
성공 잡았습니다. 어이구 잘하십니다. 오 잘하십니다.
오, 다치겠다, 다치겠어.
괜찮아. 오 잘하십니다. 대박입니다.
긴 걸로 해.
자가 힘이 없는데 길게 잡고 하려면은
원래 같잖아.
아니 끝을 잡으면 장대가 길어서 자가 힘들지.
잡았다. 잡았어.
잡았다! <laughs> 찍었어?
엄마, 우리 스타 힘들어. <laughs> 아이고, 스타 힘들어. 야, 스타 가운데 앉아있는 거 봐. <laughs> 아이고, 떠주는 밥도 못 먹네. <laughs> 어떻게 잡어? 염소와의 춤을. 응? 늑대와 춤이 아니라 염소와의 춤을.
이것 봐! 마지막. 다 잡았어.
아, 더 안 묶어?
아빠, 소감이 어때?
묶었어?
소감이 어때?
어째? 아, 진짜.
아, 너무 힘들다. 저희
얘들은 저 아래는 안 나오겠지?
이렇게 살고 있어요. 염소 잘 키우고 있고요. 애들 다 예쁘고 건강하고요. 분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아, 그리고 아빠, 요새 염소값이 진짜 많이 떨어지고 사실 제가 너무 힘든데 염소 분양 영상을 안 올리려고 했던 이유가 염소값이 진짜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 팔면 물론 저희는 좋죠. 저희는 좋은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이 염소 싸다는 이유로 데려가서 키우시면 그게 진짜 또 마음이 안 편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염소를 팔려고 광고는 하지 않고 아빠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 오시는 분들한테는 지금 분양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해도 진짜 염소값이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진짜로 이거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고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염소를 이식해도 좋으실 것 같은데 그냥 단기간에 치고 빠지기 혹은 사육 경험이 없는데 그냥 한번 염소나 키워볼까 하시는 분들은 진짜 비추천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또 영상은 안 올렸지만 아빠가 그 염소 상담 같은 것은 계속 해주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렇게 내가 지금 염소를 키울 수 있을지 없을지 아니면 염소를 키우다 궁금한 것들은 저희한테 카카오톡이나 댓글로 주시면 저희가 또 답변 다 달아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영상 안 올라온다고 <laughs> 뭐 저희 싸웠냐, 아빠 이제 염소 안 키우냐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진짜 항상 똑같은 하루하루를 살고 있고 염소랑 잘 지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누구 딸인가 말 잘하네.
인사. 인사. 아빠 인사성이 없어가지고 우리 애기들도 인사성이 없어. 인사.
여기 사이 됐어.
석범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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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이기나 보자. 인사. <laughs> 힘들다. 이거 진짜 힘들다. 와.
이제 처음에 시작을 찍어주세요.
지금 돌아가?
제가 눌렀어요. 일을 하고 있는 거를 가까이서 찍어봐. 아빠 이거 이렇게 덮어가지고.
그래야 염소가 글로 안 가지.
그래서 엄마 우리 이제 잘 지내셨어요? 이런 걸 물어보는 거야. 이리 와보라고 좀. 아 빨리.
꼬야지.
뭘 잘 지냈었어요.
잠깐 알았어. 내가 갖고 올게. 잠시만. 다 알았지? 뭔지 알겠지? 우리가 일을 막 하고 있어. 그럼 엄마가 와가지고 어머 두 분 아직도 염소 키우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뭐 내가 손님이니?
열받게 하네 진짜. 빨리빨리 하자.